말할 수 없는 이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셔야만 했던, 감당하기 힘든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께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. 하실만 하시거든 이 잔을 나에게 지나가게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그러나 나의 원이 아니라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. 눈물로 아들이면서도 순종함으로 고난 속에서 이 순종을 배우셨다. 히브리.